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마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이선균 아이유 주연 인기 드라마 나의 아저씨의 중국판 리메이크 촬영 현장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중국판 제목은 내 말 들어줘서 고마워로 이미 작년 초부터 리메이크 소식이 알려져 왔는데 몇 장 안 되는 사진이었지만 원작 속 박동훈과 이지안 캐릭터로 보이는 배우들의 연기 장면을 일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 중국판 리메이크 소식이 처음 알려졌을 때는 너무나 진짜 아저씨스러운 중국 배우로 인해 한중 양국에서 다 말이 많았는데 이번에 공개된 사진 속 배우들과는 달라 루머였던 것으로 보였지만 여전히 원작 배우들과 비교하며 계속 이야기들이 나오는 중입니다. 일부 중국 채널들은 박동훈 역의 자오요팅에 대해서 한국에서도 그냥 이선균이네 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며 부정적이던 한국 반응과는 다른 글이 올라오기도 했지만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닮았다며 어느 정도 수긍하는 분위기였는데 반대로 이지안 역을 맡은 장즈펑에 대해서는 아이유와 비교하며 부정적인 반응들이 많이 남겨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나의 아저씨 혹은 한국 드라마 팬들은 왜 이런 명작 드라마를 수준 낮은 중국 드라마로 리메이크하냐며 명작을 망치지 말라는 불만들과 다방면에서 촌스럽다는 이야기도 함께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 방문층이 어느 정도 구분되는 몇몇 사이트의 댓글을 일부 선정해 함께 정리해보았습니다. 아이고, 또 명작 하나가 박살당하는구나. 박살당한 거 아님. 안 보면 아무 일 없어. <laughs>
역시나 찍지 마라. 한국 버전 느낌이 너무 아름답다고.
한국 버전은 이미 완전 명작이라 우리가 찍는 건 초월은 말할 것도 없고 같은 수준도 어려워. <laughs>
뭘 리메이크함? 결국 숙제 베껴서 하는 거잖아. 돈 낭비에 뭐 하는 건지. 왜 남들 걸 리메이크하는데?
남자 주인공 제대로 고른 것 같다. 우아한 게 완전 이선균 닮았잖아. 장즈펑 얼굴은 100% 아이유보다 덜 실증나니까. 키가 좀 작아서 그렇지.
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냐?
아이유가 장즈펑보다 금방 실증난다고? <laughs>
장즈펑은 일반인 얼굴이라 인파 속에 있으면 넌 알아보지도 못하는 그런 거야.
너 장즈펑이랑 엄청 닮은 거 아니야? 아이유만큼 분위기 있어?
핵심은 봐줄 인내심이 없다는 거.
아이유보다 오래 봐줄만 하다고? 어느 각도에서 본 건데? <laughs>
저 여자는 완전 스토리 몰입이 안 된다.
<laughs>
그 누구도 이선균 아저씨랑 아이유 지은이를 대체할 수 없는 거다.
나의 아저씨는 이지은 때문에 본 건데 가련하고 사랑스러워 보여서. 이선균 처음 봤을 때 자오요팅하고 너무 닮았더라고.
한드는 완전 디테일하게 찍어서 여주인공 모든 옷은 다 어둡고 완전 빈민해 계속 그 낡은 신발이었음.
리메이크 안 하면 안 될까? 명작을 내버려두라고.
이렇게 사람 마음에 깊이 파고드는 명작을 왜 리메이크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다른 좋은 극본 없음? 한국판도 2018년 거라 나름 오래된 거 아니잖아.
신으로 봉해진 드라마한테 해를 끼치지 마라. 나중에 가서 상처 입는 거 결국 우리 자신이야.
중두는 지 스스로 창피당하는 걸 좋아한다니까. 장주펑이 연기가 되냐? <laughs>
저게 연인을 연기하는 거야? 보면 그냥 부녀 같은데.
저런 느낌은 진짜로 따라할 수가 없다.
여주인공이 어떤지는 둘째치고 원래 저 역은 고르기가 힘든 거임. 요즘 젊은 여배우들 중에는 아이유처럼 안 웃을 때 어두운 느낌 가진 사람이 거의 없다고.
조금 더 기대 안 한다. 한국판 이미 몇 번 봤음.
중두는 날 역겹게 하지 않을 순 없는 거냐? 중국판은 나의 큰아버지로 불러야 될 듯.
저게 다 뭔데? <laughs> 이선균 비슷하다는 것도 이선균을 모방한 거지 드라마 속 연기한 캐릭터가 아니잖아.
원작으로 찍는 게 있긴 하냐? 맨날 한국 막으면서 리메이크는 쟤들 작품 찍기는.
자오요팅은 이선균보다 잘생겼는데 장주펑은 아이유한테 한참 딸림.
평점 9.4점짜리도 감히 리메이크하다니. 중국 본토엔터는 진짜로 수준 떨어진다. 베끼고 또 베끼는데 핵심은 베끼는 것도 제대로 못한다는 거.
그냥 직접적으로 말하자면 나의 아저씨의 어둡지만 촌스럽지 않은 인물 이미지랑 드라마의 퀄리티는 중국 본토엔터는 찍을 수 없는 거임.
나의 아저씨 속 아이유랑 아저씨는 좋아할 수 있지만 자오유팅하고 장주펑 니들은 나보고 어떻게 좋아하라고? 이건 범죄 아님?
내 마음속 얘기를 했구만. 연인 느낌이 없다고.
완전 맞잖아. 제 아빠여도 되겠구만.
곧 나의 할아버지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원판 안 봤는데 저건 연인 아니지?
원판 완전 재밌다고. 완전 치유돼.
왜 느낌에 사장님과 부하직원 같지?
쟤네 드라마 속에서 상사랑 부하직원 관계야.
저건 마지막 장면인데 저 때는 이미 상사랑 부하직원이 아니라 가족이나 마찬가지인 관계된 거다.
어이구, 자오요팅 이미지는 좀 아니네. 원판은 엄청 멋진 아저씨 아니었어? 내 생각에 둘 다 엄청 실력 있는 듯. 한국 버전 선입견이 있어서 그렇지 일부 사람들 댓글처럼 그렇게 심한 건 아니라고. 자오요우팅이 이선균보다 잘생겼고 사진 속 두 여주인공 옷 입은 것도 중국 쪽이 좀 더 트렌디하잖아. 연기력은 아직 시작 안 했으니 얘기 안 할란다.
트렌디라니! 이 드라마는 패션 따지는 게 아니라 구원 드라마임. 예쁜 거 따지는 게 아니라 원하는 거 그 느낌이라고. 중국판 여주 입은 건 완전 촌스럽구만. 아이유한테 완전 처발림. 너 설마 사람 잘못 본 거 아니지?
요즘 다들 한드 그닥 안 좋아하는데 한드 리메이크라니. 중국 국내에 좋은 소재들은 안 짓고 맨날 한드 리메이크냐?
네가 말한 다들은 네 자신 얘기겠지. 뭐만 했다 하면 다들의 우리 하지 마셔. 넌 네 자신만 대표할 수 있는 거니까.
다 보고 있음. 요즘 주변에 중드 보는 사람 없다. 진짜 완전 촌스러워.
정말 완전 안 어울리잖아. 중국 엔터는 진짜로 뭐든 다 묻어가려고 그런 거임? 아저씨가 애 키우는 가정 윤리 드라마임?
완전 짝퉁 느낌.
아, 저건 좀.
웃겨 죽음. 중국 본토 엔터는 스타들 옷 입은 것도 몸에 안 맞는 거 보고 안심했다. 어쩐지 중국에서 산 옷들 핏이 완전 구리다 했어. 연예인 핏도 저렇게 안 예쁘니. 왜 고난도에 도전하는 건데? 열심히 오리지널 연구하면 안 되는 거냐? 어이구.
찍을 극본은 없고 돈은 벌고 싶고.
Oh my God.
왜 우리 도시는 완전 현대화됐고 자금도 충분한데 찍어놓은 거 저렇게 촌스러운 거지?
중국 화장 왜 저렇게 촌스럽냐고. 진짜 봐줄 수가 없다.
좀 비싼 옷 좀 입어라 제발. 저 양복 주름 졌잖아. 솔직히 말해서 나 엄청 애국하니까 공격하지 말아라. 근데 영상물에 있어서는 중국은 뭘 해도 몽둥이들 못 쫓아가. 방법이 없어.
코디 좀 제대로 하라고. 중국 엔터 옷 입은 거 봐라. 어이구. 응, 알겠어. 난 한두 보러 갈게.
본토 버전은 완전 미스터리 드라마 분위기인데. 어이구.
저런 느낌 못 찍어요. 중국 엔터 지금 드라마는 다 그냥 죽상이잖아.
한드 속 아저씨 엄청 가난함? 왜 자오요우팅 양복 주름 투성임? 얼마나 좋은 한드인데 중국 엔터가 멋대로 섞어버리고 뭔 짓인데. 못 받아들이겠다.
안 돼! 저건 이지은이라고! 어이구!
중국 엔터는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건데? 촌스러워야 국정에 어울리시지.
나의 의붓아버지구만. 지안이 옷 색깔은 전반부터 후반까지 다 짙은 색이었다. 왜냐면 잘 더러워지지 않으니까.
그런 디테일을 중국 엔터한테 어떻게 해내라고.
원판이 완전 명작이었는데 리메이크 배우들 멘탈 완전 세시구만.
남주는 보기에 노숙자 같잖아. 한국 버전은 진짜 재밌었다. 배경음악도 완전 신이야.
찍지 말아라, 제발. 내 마음속 아름다움을 더럽히지 말라고. 동시 효빈이구만.